8장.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니라. 이른 아침에 그가 다시 성전에 들어가니 모든 백성이 그에게 오는지라. 그가 앉아서 그들을 가르치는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그에게 끌어와 백성 가운데 세우고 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여, 이 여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혔나이다. 모세는 우리에게 율법으로 명하기를 그런 자는 돌로 치라 했거니와 당신은 뭐라고 말하겠나이까 했나니, 그들이 이렇게 말한 것은 그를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얻기 위함이더라. 그러나 예수는 그들의 말을 듣지 못하는 듯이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매 그들이 계속해서 그에게 묻는지라. 그가 몸을 일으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그녀에게 돌을 던지라 하고 다시 몸을 굽혀 땅에 쓰더라. 그 말을 들은 자들이 양심의 가책을 받아 가장 연장자부터 시작하여 말째까지 한 사람 한 사람 가버리니 예수만 홀로 남고 그 여자는 성전 가운데 서 있더라. 예수가 몸을 일으켜보니 그녀를 고소한 자들은 아무도 없고 그 여자만 서 있는지라. 그녀에게 이르되 여자여, 너를 고소한 자들이 어디 있느냐? 아무도 너를 정죄하지 않았느냐 하니 그녀가 이르되 주여, 아무도 없나이다 하더라. 예수가 이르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가서 다시는 죄짓지 말라 하매 여자가 그 시각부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의 이름을 믿었더라. 그 후에 예수가 다시 이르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지니리라 하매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너가 너 자신에 관해 증언함으로 너의 증언은 참되지 않으니라 하는지라. 예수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나 자신에 관해 증언해도 나의 증언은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신을 쫓아 판단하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않노라. 그러나 내가 판단해도 나의 판단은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판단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가 나와 함께 판단하기 때문이라. 너희 율법에도 기록되기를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했으니 나는 나 자신에 관해 증언하는 한 사람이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에 관해 증언하느니라 하더라. 이에 그들이 이르되 너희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하매 예수가 대답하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나의 아버지도 알지 못하나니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나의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하더라. 예수가 성전에서 가르칠 때 성전고에서 이 말을 했으되 그에게 손대는 자가 없었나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음이라. 그때 예수가 그들에게 거듭 이르되 나는 나의 길을 가려니와 너희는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니 너희는 내가 가는 그곳에 오지 못하리라 하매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가는 그곳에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살하려는가 하더라. 이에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아래로부터 났고 나는 위로부터 났으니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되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했나니 이는 내가 그임을 너희가 믿지 않으면 너희는 너희 죄 가운데 죽을 것임이라 하더라. 그러자 그들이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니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한 그니라. 내가 너희에 관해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니 나는 그에게서 들은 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되 그들은 그가 아버지에 관해 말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인자를 들어올리면 그때 너희는 내가 그임을 알 것이요 나는 아무것도 임의로 하지 않고 나의 아버지가 나에게 가르친 대로 이것들을 말했음을 너희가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하느니 아버지가 나를 홀로 두지 않는 것은 내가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을 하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가 이 말을 하매 많은 사람이 그를 믿더라. 이에 예수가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의 말 안에 계속 거하면 너희는 진정한 나의 제자가 될 것이요 너희가 진리를 알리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는 아브라함의 씨요 아무에게도 속박된 적이 없거늘 너는 어찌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하는지라. 예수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죄를 범하는 자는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진실로 자유롭게 되느니라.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씨임을 아노라. 그러나 너희가 나를 죽이려는 것은 나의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기 때문이라. 나는 나의 아버지와 함께 본 것을 말하거니와 너희는 너희 아비와 함께 본 것을 행하느니라 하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브라함이 우리 아버지라 하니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너희는 아브라함의 일을 했으리라. 그러나 지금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말하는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거니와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않았나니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위를 하느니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간음으로 나지 않았고 우리에게는 한 아버지가 있나니 곧 하나님이라 하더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다면 너희가 나를 사랑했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으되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그가 나를 보냈음이라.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너희가 나의 말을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이라. 너희는 너희 아비 악마로부터 났으니 너희 아비의 탐욕을 너희가 행하리라. 그는 태초부터 살인자요 진리 안에 거하지 않나니 이는 그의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이라. 그가 거짓을 말할 때는 자기 자신의 것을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됨이라.
그러나 나는 너에게 진리를 말하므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도다. 너희 가운데 내가 죄 있다고 확신하는 자가 누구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 어찌하여 너희는 나를 믿지 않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기 때문이니라 하매 유대인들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인이라 하고 악마에 들렸다고 말하는 것이 옳지 않으냐 하는지라. 예수가 대답하되 나는 악마에 들리지 않았고 나의 아버지를 공경하거니와 너희는 나를 모욕하는도다. 나는 나 자신의 영광을 구하지 않나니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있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나의 말을 지키면 결코 죽음을 보지 않으리라 하매 유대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는 너가 악마에 들린 것을 아노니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이르기를 사람이 나의 말을 지키면 결코 죽음을 맛보지 않으리라 하는도다. 너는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자신을 누구라 하느냐 하니 예수가 대답하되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면 나의 영광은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나를 영화롭게 하시는 이는 나의 아버지니 너희가 그에 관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이라 하는 그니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했으나 나는 그를 아노니 내가 이르기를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처럼 거짓말하는 자가 되리라. 그러나 나는 그를 알고 그의 말을 지키느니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날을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그것을 보고 기뻐했느니라 하매 유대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아직 50세도 안 되었는데 너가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하는지라. 예수가 그들에게 이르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느니라 하매 그들이 돌을 들어 그에게 던지려 했으나 예수가 자신을 감추고 그들 가운데를 통과하여 성전 밖으로 나가서 지나가더라.